발빠른 투자 정보, 손쉬운 주식 투자, 오늘도 톡방 활짝 열려 있습니다. 참여 원하시는 분들 샵 3232로 문자 보내주세요. 현재 양시장 하락세 나타내고 있는데요. 현재 이 시각 눈에 띄는 특징 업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빗썸 인수 기대감과 비트코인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비덴트와 위지트 등 관련주들 강세 나타내고 있습니다. 또 지수 하락으로 인해서 인버스 상품 등이 강세를 나타내고 있다는 말씀해 주셨고요. 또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대선 지지도 1위 소식에 관련주들 강세 나타내고 있습니다. 이어서 특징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덴트 13% 이상 상승하면서 12,050원에 거래되고 있고요. 또 위지트, 우리기술투자 등 상승세 이어가고 있습니다. 에이텍티엔도 11% 이상 오르면서 26,150원 거래되고 있고요. 에이텍 4% 이상 상승하면서 32,400원 나타내고 있습니다. 이어서 오후장 전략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스피 3,000선, 코스닥 900선 이탈하는 모습 나타내고 있고요. 또 FOMC를 기점으로 금리와 시장의 흐름이 관건이다라는 말씀과 함께 또 오후장 투자 전략 추가 조정 제한 시 실적주 중심으로 접근하는 전략이 유효하다라는 말씀 해주셨습니다. 이렇게 정종용 대표와 오후장 투자 전략과 특징 업종 살펴봤습니다. 이 오윤호색 5스타의 투자 전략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Biz 5스타를 검색하신 후에 친구 추가해 주시면 유익한 주식 정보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. 많은 관심 바랍니다. 그럼 든든한 주식 파트너 5스타와 함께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.